제육 차 중한일 정상회담이 한국 서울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한중일 자유무역구 설립 추진이 이번 중한일 정상회담의 주요 의제가 될 전망인 가운데 자유무역구 설립은 삼국의 이익에 부합하며 시대 발전의 수요라고 전문가들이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부정적 평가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중한일 삼국이 각자 이해관계가 얽혀 있으며 중한 양국이 일본과 정치적 신뢰 빈약을 그 이유로 꼽았습니다.
作为全球重要的经济体，中日韩三。
세계 중요 경제체인 중한일 삼국은 지디피 총량이 십육조 달러를 넘어 세계 지디피의 이십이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삼국 대외무역 총량 역시 칠조 달러에 달해 세계 대외무역 총액의 이십 퍼센트를 점했습니다. 이 밖에 중한일 외화 보유고는 세계 외화 보유고 총액의 사십칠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삼 개국 대외 투자 및 투자 유치액 역시 세계 총량의 이십 퍼센트를 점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일각에서는 중한일 자유무역구가 삼 개국 경제의 강력한 상호 보완성을 충분히 발휘하고 삼 개국 간 경제 융합과 발전을 추진하고 지역 경제 일체화를 한층 추진할 것이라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경제 성장이란 공동 목표를 바탕으로 중한일 삼 개국은 지난 이천십이 년 십일월 자유무역구 설립을 위한 협상을 진행했습니다. 현재까지 관련 협상을 여덟 차례 진행했으며 일 년의 성과를 거뒀습니다. 삼 년 만에 어렵게 재개되는 중한일 정상회담을 두고 일각에서는 이번 정상회의가 자유무역구 설립을 실질적 단계로 끌어올릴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Because uh, economic opening is not just a um, rare uh, phenomenon in the world economy, but it's kind of a uh, defining norm. So the uh, center of the world economy has been uh, moving and shifting uh, closer and closer to the norm of widening uh, free trade, uh, whether it's bilateral or multilateral. So I don't think any country will be uh, adamant to uh, transgress uh, such a, a mega trend taking place in world economy.
그러나 일부에서는 중한일 삼국이 여러 구체적 문제에서 여전히 심각한 의견 차이를 보이고 있어 자유무역구 설립은 여전히 어려운 과정을 겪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시장 개방 후 외부 충격을 우려하는 여러 업종이 자유무역구 설립에 걸림돌이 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예를 들면 중국 농산품 가격이 싸고 종류가 다양해 자유무역구가 설립될 경우 한국과 일본의 농산품에 충격을 가져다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국 시장에 대한 보호 심리로 한국과 일본이 농산품 시장 개방에서 보수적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중한 양국이 중한 자유무역협정을 체결한 후 중한일 자유무역구에 대한 한국과 일본의 태도에도 미묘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일본 무역진흥회는 중한 자유무역협정 타결로 한국의 대중국 수출이 매년 이백칠십칠억 달러 늘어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한편 중한 에프티에이로 일본의 오십삼억 달러 상당의 중국 시장이 한국에 넘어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일부에서는 이를 바탕으로 일본이 오히려 중한일 자유무역구 설립에 더욱 적극적인 태도를 보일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반면에 중국 시장에서 이익을 챙긴 한국이 일본의 가입을 썩 환영하지 않을 수도 있는 것으로 점쳤습니다.
기본적으로 서로의 산업 구조나 서로의 역할들이 첨예하게 다르기 때문에 한중일 에프티에이는 체결에 시간이 많이 걸릴 걸로 보고요. 한국 입장에서는 나름대로 경제적인 이득을, 이득을 고려한다면 한미, 한중을 했기 때문에 한중일 에프티에이까지는 그렇게 많은 관심이 없는 상태입니다. 정리하면은 한중일 에프티에이는 기본적으로 어, 시간이나 여러 가지 조건들을 따진다면은 좀 많은 먼 훗날 이야기 될 것 같습니다.
이와 반대로 정치적 의견 분기가 진정한 중한일 자유무역협정이 난항을 겪고 있는 이유인 것으로 보입니다. 중한 양국이 일본과 역사 그리고 영토 안전 문제에서 첨예한 모순을 겪고 있기 때문에 중일 관계, 나아가 한일 관계가 지속적으로 내리막길을 걷고 있습니다. 한편 삼 국 고위층 간의 교류가 없어 자유무역협정 담판이 진전을 가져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중한일 정상회의가 어렵게 재개됨에 따라 삼 국 관계가 다시 봄을 맞이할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일부 핵심 문제에서 기존의 강경 입장을 바꾸지 않고 있어 충분한 정치적 신뢰를 필요로 하는 중한일 경제무역협력과 삼 국 자유무역구 설립이 여전히 쉽지 않을 것으로 분석됩니다.